설소장TV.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안녕하세요. 설소장TV의 설소장입니다. 오늘은요, 배를 타고 섬으로 왔습니다. 섬으로 와서 섬 속에 있는 펜션을 한번 소개를 해 보려고 하는데요. 펜션 플러스 근린생활 시설이 함께 있는 오늘의 펜션 매물이 되겠습니다. 제가 발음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웃음이 <laughs> 났는데요. 자, 주인분께서 의뢰해 주신 희망 금액은요, 이렇습니다. 자, 그럼 매매 금액 머릿속에 탁 넣으시고요. 지금부터 현장으로 함께 가실까요? 노란색 동그라미가 오늘의 펜션입니다. 이곳은 경남 통영시 사량면 돈지리라는 곳인데요. 오늘은 통영 사량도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 2탄은 주택이 아닌 펜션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깨끗한 바다가 매력적인 곳으로 낚시인들에게 인기 만점인 사량도에서 펜션 운영을 꿈꾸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도 관심있게 봐주세요. 우선 사량도 섬으로 가는 방법부터 알아봐야겠죠. 통영 사량도로 들어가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약 30분에서 35분 정도 소요되는 통영 가오치항에서 출발하여 사량도 금평항으로 도착하는 방법. 두 번째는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되는 고성 용환포항에서 출발하여 사량도 내지항으로 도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1시간씩 배들이 운항 중이니 가까운 항구를 선택해서 미리 예약하시고 사량도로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국의 100대 명산으로 지정된 사량도 지리산 코스 옥녀봉도 인기 만점이니 오신 김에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사량도 참 인기 있는 섬입니다. 요즘처럼 따뜻한 봄이 되면 본격적으로 주말에는 약 5,000명이 방문해 주시고 연간 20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사량도를 찾으신다고 하니 그 인기 실감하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이죠. 펜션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펜션은 2013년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한동과 2015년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근린생활시설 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펜션은 3층 건물로 되어 있으며 연면적 91평입니다. 총 7개의 객실 중 1층 한 곳은 관리실로 사용하고 있고요. 6개의 객실로 펜션 운영 중입니다. 2인 기준 객실부터 단체 손님을 받을 수 있는 객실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주인분께서 나타나신다면 10년 된 건령을 감안해서 실내 인테리어는 부분적으로 리모델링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 추세에 맞추어 깨끗하게 리모델링 한다면 사량도에서도 인기 있는 펜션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근린생활시설이 있는데요. 25평 면적으로 1층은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2층은 매점으로 운영 중입니다. 매점은 폴딩도어로 시공되어 있기에 날씨가 좋은 날에는 시원한 바다 풍경을 보다 선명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의 장점을 살려서 원하시는 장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이어서 토지 경계 및 외부 구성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탑!
계획관리지역 속 토지는 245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바다가, 뒤로는 산이 있는 배산임수의 완벽한 형태를 보여주는 위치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펜션까지 편리하게 차량 이동 가능합니다. 주차 공간도 충분합니다. 84평 면적의 텃밭 공간이 있기에 맛있는 채소 마음껏 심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셨던 노하우를 싹 전수해 주신다고 하니 펜션 운영이 처음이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관광지 섬인 만큼 낚시꾼들과 등산객들로 인기 많은 곳이니 이 점을 잘 살려서 멋지게 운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경남 통영시 사량면 돈지리에 위치한 바다 풍경이 아름다운 펜션 소식 잘 보셨나요? 전원생활을 하면서 펜션 운영은 물론이고 내가 꿈꾸는 장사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댓글 및 유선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매물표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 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